어쩌면 싸우는 게 바보 같을 수도 있어. 어쩌면. 음. 왜냐면 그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거든. 그 안에 에너지는 뭐가, 이 진동은, 진동은 선악이 아니다. 옳고, 오엑스가 아니야. 이거는 진동에는 오엑스가 없어. 응. 모든 진동은 그냥 진동일 뿐이야. 왜 열심히 살아? 행복하려고. 그잖아. 왜? 그건 뭐가 행복이야? 뭐 이런 게 생각될 필요가 있잖아요. 어. 아, 마음이 편한 게 행복이야. 또는 뭐, 아, 돈을 많이 버는 게 행복이야. 그럼 돈을 많이 번다는 게 뭐냐는 거야. 마음이 행복하다는 게 뭐냐는 거지. 그 부분을 생각하지 않고 어떤 맹목적인 목적론적인 어떤 이런 그, 그 뭐라고 해야 돼? 도그마. 그게 도그마지, 도그마. 도그마. 어. 뭐 이데올로기. 음. 주입된 어떤 사상. 어. 음, 이런 거지. 전쟁은 좋아요, 안 좋아요? 전쟁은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전쟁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전쟁이요?
어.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지.
대부분 나쁘죠.
그지? 어. 그, 그게 사고의 틀, 한계라고. 어. 뭐든지 그래. 뭐든지. 전쟁은 일종의 에너지의 부딪힘이지. 자, 에너지의 충돌이야, 충돌. 어? 충돌. 에너지가 충돌하는 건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충돌 나쁜 거 아니에요. 충돌 없어요.
에너지에는 선악이 있어, 없어? 그지? 근데 우리는 이건 나쁘다고 하지. 이게 뭘 놓치고 있냐는 거야. 네. 자, 어떤 이념이 있고 생각이 있고 개념이 있는데, 어, 사랑이 됐건 뭐 평화가 됐건 뭐 해탈이 됐건, 어, 마음의 고요함이 됐건 뭐가 있어. 이상이 있단 말이야. 그 이상을 실현시킬 수 있는 그 무엇이 구체적이지 않으면, 그러니까 전쟁을 하는데 왜라고 하는 게 필요하잖아. 이 목적이 뭐냐는 거야. 전쟁을 하는, 싸우는 목적이 뭐야, 이거야. 어떤 방향으로 갈 거냐는 거야. 에너지가 충돌을 해서 이 충돌한 것이 어느 방향으로 갈 거냐는 거야. 이게 명확하지 않으면 모든 게 모호하고, 어, 의도가 분, 불분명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제 저희가 수련하는 거는 이 글자 안에 다 있어요. 이 글자 안에. 예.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에너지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아니, 좋은 거 나쁜 거 아니 없는데.
어? 그지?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지.
예.
그냥 그거는 그냥 에너지야.
그냥 에너지.
어. 햇빛이 나빠요, 좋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 없잖아. 근데 햇빛이 너무 세서 농부가 심어놓은 배추가 다 타면 어떻게 돼? 그 나쁜 햇빛이지 그때는. 그지? 근데 그 옆에서 선탠을 하고 있는 사람은 그 나쁜 햇빛이야, 좋은 햇빛이야?
좋은 에너지.
좋은 햇빛이지. 그냥 그, 그럴 뿐이야. 그냥 생각할 뿐이지. 네. 그러니까 이런 정도는 해- 되고서 뭔가 공부를 시작해야지. 이분법적으로 전쟁은 나빠 이렇게 해놔버리면은 왜 전쟁이 나쁘다고 이제 주입되고 나서 생각이 진전이 되지 않냐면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그래. 사유체계 속에.